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세상에서 제일 예쁜 소원성취 연화부적을 한번 내려봅니다. 옴마니반메훔을 넣어서 모든 뜻을 이루어지는 할 때 내리는 부적입니다. 최고의 예쁜 부적입니다. 모든 분들 영상이나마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항상 좋은 일만 생기시기를 가득 기운 드립니다. 옴, 옴의 기운을 받아서 모든 뜻대로 이루고자 할 때 내리는 부적입니다. 조금 난해합니다. 이것도 우리도 사경을 하는 겁니다. 정신 집중 안 하면 내리기 힘든 부적입니다. 이것도. 옴마니반메훔. 뱅 돌아가면서 옴마니를 써야 됩니다. 옴마니반메훔. 소원성취 연화부적입니다. 부적은 양의 기운으로서 보시는 것만 해도 굉장히 좋은 기운을 많이 받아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좋은 일만 생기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오. 감사합니다.